영에서 구까지의 숫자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열 자리 수를 만들려고 합니다. 가장 작은 수를 구하시오 라 그랬어요. 자, 세 가지 조건이 주어졌는데 우리 첫 번째 조건부터 살펴보도록 하죠. 기역, 억의 자리 숫자는 만의 자리 숫자의 두 배입니다. 니은, 만의 자리 숫자는 일의 자리 숫자의 세 배입니다. 디귿, 십억의 자리 숫자는 십만의 자리 숫자의 네 배입니다. 라는 것입니다. 자, 지금 열 자리 수다라는 것 이외에 이 조건 말고는 어느 자리가 몇이다라는 건 하나도 주어지지 않았거든요. 그럼 일단은 선생님이 열 자리를 먼저 만들어 두고 그 다음에 이 조건을 차례대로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열 자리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렇게 열 자리죠. 그 다음에 네 자리씩 끊어서 살펴보면은 가장 높은 자리가 이제 십억입니다. 그럼 첫 번째 조건에서는요, 억의 자리, 억의 자리는 여기잖아요. 만의 자리는 여기입니다. 이것의 몇 배? 두 배라는 거예요. 숫자가 이제 두 배라는 것과 그 다음에 니은은 이 만의 자리는 일의 자리 숫자의 세 배라는 것입니다. 그죠? 그럼 여기서 생각해 보세요. 지금 일의 자리, 만의 자리, 억의 자리 이 관계로 나와 있는데 이때 가장 작은 수는 일의 자리 수가 되겠죠. 그것의 세 배가 만의 자리, 그 수의 두 배가 억의 자리니까요. 그럼 여기서 올 수 있는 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볼래요? 만약에 일의 자리에 일이 온다면 만의 자리는 그것의 세 배니까 삼이 올 것이고 그 다음에 억의 자리는 삼의 두 배니까 육이 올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만약에 일의 자리에 이가 온다면요. 자, 만의 자리는 그것의 세 배인 육이 올 것이고 육의 두 배는 어? 두 자리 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가 오는 경우부터 우리 생각하지 않아도 된답니다. 그러면 기역과 니은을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수는 일의 자리에 일, 만의 자리에 삼, 그 다음에 억의 자리에 육이 오는 경우예요. 아, 이렇게 세 자리 숫자가 어떤 숫자인지 결정했습니다. 그 다음에 디귿은 십억의 자리 숫자는 십억은 이 자리인데요. 이 자리는 십만, 십만이면 이 자리죠. 이 숫자의 몇 배라고 합니까? 네 배라고 합니다. 그죠? 그럼 우리가 기역과 니은을 통해서 일, 삼, 육은 이제 어떤 자리인지 찾았고 그 다음에 네 배가 되는 걸 찾아보면은 당연히 이 십만의 자리 숫자가 크기를 비교했을 때 더 작겠죠. 이가 온다면 그것의 네 배인 팔이 올 것이고 자, 삼은 안 되고요. 사가 온다면 그것의 네 배는 어, 십육이니까 그 이상은 이제 생각 안 해줘도 된답니다. 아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십만의 자리가 이밖에 올 수 없다라는 거 알았고요. 그것의 네 배라고 그랬으니까 십억의 자리는 팔이 온다라는 걸 알았습니다. 자, 그럼 나머지 부분은요. 우리 가장 작은 수로 만들어주면 되겠네요. 그죠? 자, 영부터 구까지의 숫자를 한 번씩 사용한다라고 그랬으니까 여러분들 가장 작은 수가 오려면요. 가장 작은 수를 이제 높은 자리부터 이렇게 배열을 해야 되는데 지금 조건에 맞게 우리가 몇 자리는 찾았잖아요. 그럼 나머지 수만 배열을 해볼게요. 자, 영은 어쨌든 안 되니까요. 그 다음에 영 여기 써주고 일, 이, 삼은 썼죠. 그 다음에 사, 오, 육, 칠, 팔, 구를 써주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팔십육억, 그 다음 사백이십삼만 오천칠백구십일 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